셋째 고모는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해보고 할머니랑 고모들의 성화에 못 이겨 주말마다 선을 보러 나갔다. 고모 말로는 그때가 오십 번째쯤 된다고 했다.
잘 좀 해래. 이모가 이번에는 진짜 괜찮다 하더라. 직업도 좋고 인물도 좋단다. 원빈이라 하더라. 아, 또 눈을 그렇게 뜨노? 네 시집 안 갈 끼가? 다시 나가면 인상 피고 가 그래.
그날 맞선 남은 S사에 다니는 잘생긴 사람이라고 했지만 이미 여러 번의 맞선을 경험한 고모는 그날도 큰 기대 없이 집을 나섰다. 만나기로 한 카페에 들어서며 고모는 그 남자에게 전화를 했고 입구 쪽에 있다며 바로 한 남자가 다가오는데 와우! 잘생겼노! 엄마야! 키까지 크다! 자리에 앉아 정식으로 인사를 하고 가까이서 보니 완전히 훈남이었다. 심지어 목소리까지 좋았다. 고모는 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가슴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다. 그런데 남자 팔목에 떡하니 자리 잡은 누런 금시계가 눈에 들어왔다. 번쩍번쩍 존재감을 뿜고 있는 것이 조금, 아주 조금 거슬렸다. 하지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보니 말도 잘 통하는 것 같고 매너도 있다. 아, 네, 이제 결혼하나! 텐션이 점점 더 올라간 고모는 그 남자와 재미있는 농담까지 주고받기 시작했다. 허, 허, 허. 웃음소리마저 호탕한 남자와 마주보고 웃는데 순간 고모는 그대로 굳어버렸다. 이를 드러내며 활짝 웃는 남자의 치아 사이에는 커다란 고춧가루가 끼어 있었다. 그때부터 고모의 눈에는 고춧가루만 보이기 시작했다. 직장도 좋고 얼굴도 잘생겼고 매너도 좋고 말도 잘 통한다. 그런데 고작, 고작 새끼손톱 반의 반만한 그 고춧가루만 눈에 들어왔다. 어떻게 하든 그 거슬리는 고춧가루를 빼고 싶었다. 고춧가루만 아니면 정말 괜찮은 남자다. 번쩍이는 누런 금시계도 조금 거슬리지만 그건 참을만 했다. 고모는 거울을 꺼내 얼굴을 보며 치아를 확인하는 모습을 그 남자에게 보여줬다. 그래도 별 반응이 없었다. 양치를 못해서 그런가 입이 좀 찝찝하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저기 화장실 안 가세요? 예, 저도 갔다 올게요. 다행이었다. 고춧가루는 별거 아니다. 빼면 없어지는 거다 라며 마음을 다잡은 고모는 화장실에서 나왔다. 그런데 화장실에서 돌아오는 고모를 활짝 웃는 얼굴로 반기는 남자의 치아 사이에는 아직도 그 고춧가루가 그대로, 그냥 그대로 남아있었다.
그 남자는 많이 편해졌는지 아까보다 말도 많아졌다. 웃기도 많이 웃는다. 커피를 마실 때마다 보이는 번쩍이는 누런 금시계가 점점 더 거슬린다. 고모는 더 이상 남자의 말은 들리지 않고 고춧가루만 보여 속까지 느글거렸다. 고모가 자신과의 대화에 더 이상 흥미를 보이지 않자 남자도 눈치를 챘는지 결국 약간 어색한 분위기로 둘은 헤어졌다. 집에 들어가니 할머니와 다른 고모들이 문 앞에서 기대에 찬 눈으로 고모를 기다리고 있었다.
어떻드노?
근데 표정이 영 아닌데. 남자 이빨에 고춧가루가 이만하더라. 누런 금시계까지. 어, 빼면 되지.
텄다 텄어 신나야. 생각 있나 없나? 이런 거만 집에서 나가거라.
아, 재밌네. <laughs>